이제는 깻잎 손질법부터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깻잎은 세 팩이에요. 다 자르지 말고 깻잎 떼어 먹을 때 잡힐 수 있게 조금만 잘라주세요. 깻잎이 아주 요즘에 연하고 맛있을 때라 저는 이거를 해먹고 너무 맛있어서 다시 유튜브에 올리는 겁니다. 요즘은 깻잎이 하우스에서 나오기 때문에 지저분한 게 별로 없어요. 흐르는 물에 이렇게 헹구면 돼요. 깻잎은 물에 절대 담그시면 안 돼요. 식초를 한 스푼 정도 넣고 헹구시면 돼요. 비타민 C가 들어있고 칼륨도 많아가지고 비타민 C는 물에 녹잖아요. 그래서 깻잎은 흐르는 물에 그냥 씻어만 주라고 하더라고요. 이렇게 씻어서 그래서 탁탁 털어주세요. 물기를 빼기 위해서 탁탁 털어서. 오늘 깻잎 김치를 담기 위해서 양념하는 것을 보여드릴게요. 깻잎 양념에 들어가는 거는 마늘 한 수저고요. 저는 마늘을 다졌어요. 그리고 이거는 국간장 다섯 스푼입니다. 진간장도 다섯 스푼, 매실청도 다섯 스푼. 이거는 양파인데 양파를 잘게 썰으세요. 반 개인데 요즘은 양파가 커서 반 개도 되게 많네요. 고춧가루는 청양고추 두 개에다가 홍고추 하나 넣습니다. 이거는 매운 거 싫어하시는 분은 자기 생각대로 하셔도 돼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여기에 있는 거는요, 양념은 파예요. 파에다가 저는 전구지를 섞었습니다. 전구지는 아무데 들어가도 영양이 되게 좋은 거니까 이렇게 같이 넣고, 그리고 물엿을 한 수저 넣을게요. 올리고당도 좋지만 저는 쌀엿을 많이 넣는 편이거든요. 쌀엿이 덜 달고 맛있어요. 이건 직접 곡물로 만든 거라 하시고 물을 한 컵 넣을게요. 고춧가루를 세 수저 정도. 이거는 양념이 먹음직스럽지요. 깻잎을 한 수저 정도 넣습니다. 이렇게 해서 골고루 섞어주세요. 많이 짜지 않고, 이거는 오래 먹을 수는 없어요. 생김치기 때문에. 이렇게 하셔서 깻잎을 저는 세 장씩 여기 그릇에 놓고 양념을 끼얹을게요. 세 묶음이면은 쉬어봤더니 구십 장이더라고요. 구십 장, 백 장 요 정도 양념이에요. 이거는 되게 먹음직스러워 보이시나요? 세 장 하셔도 되고 네 장 하셔도 되고 이렇게 하다 보면은 요령이 생겨요. 양념은 나중에 다 들어가는 거기 때문에. 깻잎이 아주 연하고 맛있게 생겼네요.
이렇게 하시면 돼요. 이렇게 하시고 냉장고에 넣어서 그때그때 꺼내서 드시면은 되게 맛있을 거예요. 여기는 설탕도 안 들어갔고 기름이 전혀 안 들어간 상태예요. 누구나 한 번 정도 해보면 아마 이 맛에 반하실 거예요. 저 같은 경우에도 그랬거든요. 깻잎김치 담아보던 중에 제일 맛있는 레시피입니다. 감사합니다.